항공사 조종사로 나아가는 여정. 자가용 조종사로부터 항공사 조종사가 되기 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자, 상상해보세요. 자가용 조종사가 되는 꿈을 이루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디려고 합니다. 이 흥미진진한 여정에는 국토해양부에서 정한 몇 가지 단계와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준비하세요. 여기가 바로 여러분의 모험의 조망입니다. 국내에서 항공사 조종사가 되기 위한 요구사항을 충족하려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자격에 필요한 비행시간을 채우려면 비행훈련 비용이 세 배 이상 미국에 비해 비싸지요. 그리고 국내 면허로는 취업이 어렵기 때문에 미국에서 에프에이에이, 연방항공청, 면허를 취득하는 것이 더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이 면허를 획득한 후에는 항공법규 시험만 보고 한국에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방항공청의 기준을 따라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격 요건 충족하기. 가장 먼저 몇 가지 선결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시작하기 전에 적어도 십칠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항공에서 소통은 매우 중요하므로 영어를 읽고, 말하고, 쓰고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에프에이에이 승인을 받은 항공의학 검사관에 의해 발급된 적어도 삼 급 의학 증명서를 소지해야 합니다. 비행이 가능한 상태인지 확인하기 위한 것이죠. 자가용 조종사 지상학교, 이제 항공지식의 세부 사항으로 들어가 봅시다. 여기에는 이론교육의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지상학교에 다니거나 자기 학습 프로그램을 시작하세요. 이들 강좌는 항공학교에서 제공되거나 에프에이에이 승인을 받은 강좌를 통해 온라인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비행훈련, 진정한 모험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최소 마흔 시간의 비행시간이 필요하며 여기에서 즐거움이 시작됩니다. 여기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포함됩니다. 적어도 스무 시간 동안 경험 많은 비행교관 조종사와 함께 비행훈련을 받으세요. 여기서는 비행기술을 익히고 실력을 쌓습니다. 마흔 시간 중 최소 열 시간 동안 솔로 비행하여 각각의 이륙과 착륙을 경험하면서 자신감을 키웁니다. 그리고 마흔 시간 중 적어도 세 시간 동안 비행시간을 가지고 항법 기술을 연마하세요. 적어도 백오십 해리 마일의 크로스컨트리 비행을 하되 적어도 세 개의 다른 공항에서 착륙하세요. 최소 세 시간의 야간 비행 훈련을 통해 열 번의 이륙과 착륙을 경험하세요. 기억하세요. 비행 훈련은 단순히 시간만 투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전하고 능숙한 비행을 위해 필요한 기동 및 스킬을 마스터하는 것입니다. 에프에이에이 필기 시험 통과, 지식과 비행 시간을 쌓은 후에 에프에이에이 자가용 조종사 지식 시험에 도전해야 합니다.
이것은 항공에 관한 다양한 항공 지식 분야를 기반으로 한 객관식 문제 시험입니다. 체크라이드 준비, 그 큰 장면인 체크라이드, 즉 최종 단계를 앞두고 에프에이에이 항공기 조종사 인증 훈련을 받은 인증된 비행교관 조종사와 함께 공부할 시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체크라이드에 필요한 비행기동, 절차 및 지식을 복습하고 연습할 것입니다. 체크라이드 통과. 체크라이드는 에프에이에이 지정 비행 조종사에 의해 수행되는 구두 시험과 실제 비행 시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두 시험에서는 항공규정, 절차, 내비게이션 및 기타 관련 주제에 대한 지식을 평가합니다. 비행 부분은 항공기를 안전하게 운영하고 다양한 비행 기동을 수행하는 능력을 평가합니다. 자가용 조종사 자격증 획득, 체크라이드를 성공적으로 통과한 후 에프에이에이 조종사 검사관이 여러분에게 자가용 조종사 자격증을 발급할 것입니다. 이것이 하늘을 날 수 있는 여건입니다. 자격증 획득 후 민항 조종사로 취업하기 위해서는 계기 조종사, 교관 조종사의 면허를 필수적 추가적으로 획득해야 합니다. 두 가지까지 자비로 부담하고 획득한 교관 면허를 활용하여 비행학교의 인턴십으로 교관 조종사로 취업하여 사업용 조종사 면허에 요구되는 비행시간을 보수를 받고 충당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가용 조종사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지만 많은 조종사들은 추가 훈련과 비행시간을 통해 경험과 능력을 향상시키곤 합니다. 하지만 이 단계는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으로 구체적인 요구사항과 절차는 항공학교, 교관 조종사 및 위치에 따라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항상 현재 에프에이에이 규정을 준수하고 자세한 지침을 얻기 위해 에프에이에이 승인 항공교관 조종사나 선택한 비행학교와 상의하도록 합니다. 미국에서 자가용 조종사 자격증을 위한 비용. 미국에서 자가용 조종사 자격증을 위한 비행훈련 비용은 비행학교의 위치, 사용되는 항공기의 종류 및 자가용 진도에 따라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 자가용과 함께 비행훈련을 위한 평균 비용을 시간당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가용 비행 비용, 솔로 비행 항공기 대여, 솔로 비행 시간을 위한 항공기 대여 비용은 항공기의 종류에 따라 약 백 달러에서 이백 달러까지 다양합니다. 경량 및 오래된 항공기는 비교적 저렴하며 더 최신이고 고급 항공기는 더 비쌀 수 있습니다. 연료, 연료 비용은 대여 요금에 추가되며 연료 가격, 항공기 효율성 및 비행거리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연료 비용으로 시간당 약 이십 달러에서 사십 달러를 예산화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교관 조종사를 동승한 비행훈련 비용. 비행교관 조종사의 시간 비용은 교관 조종사의 경험과 위치에 따라 사십 달러에서 팔십 달러 사이로 다를 수 있습니다. 교관 조종사와 함께 항공기 대여. 교관 조종사와 함께 비행 시에는 앞서 언급한 대여 비용도 추가로 지불해야 합니다. 시간당 약 백 달러에서 이백 달러까지 다양합니다. 교관 조종사의 지상 교육 시간. 비행교관 조종사는 지상 교육을 제공할 때도 일반적으로 시간당 요금을 부과합니다. 비행 수업 전이나 후의 개념을 복습하고 비행을 브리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행훈련 비용 총액. 요약하자면 비행훈련을 위해 최소한 마흔 시간의 비행시간을 완료해야 합니다. 비행시간 요금 계산은 다음과 같습니다. 항공기 대여 마흔 시간 X 백이십 달러 사천팔백 달러, 교관 조종사 스무 시간 X 육십 달러 천이백 달러, 연료 삼십 달러 X 마흔 시간 천이백 달러. 그러므로 비행 예산은 대략 칠천이백 달러입니다. 미국에서의 비행 비용은 한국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한국에서의 비행학교 비용은 다양할 수 있으나 학습 항공기 시간당 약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 지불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실제 비용은 항공기의 종류, 단일 엔진 또는 다중 엔진, 항공기의 연식과 상태, 비행학교의 위치 등과 같은 요소에 따라 다를 것입니다. 일부 학교에서는 비행시간 블록 예약에 대한 패키지나 할인을 제공할 수 있으며 이로써 시간당 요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동승교관 조종사 비용. 비행교관 조종사의 비용은 주로 시간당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에 있습니다. 교관 조종사의 자격과 경험에 따라 요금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평균 추산치이며 실제 비용은 위에서 언급한 요인에 따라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비행학교나 교관 조종사를 선택하기 전에 모든 비용을 자세히 논의하고 명확히 해야 합니다. 또한 일부 비행학교에서는 비행시간 블록 예약에 대한 패키지나 할인을 제공하여 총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비행훈련 비용에는 책, 자료, 의학검사 및 에프에이에이 지식시험 수수료와 같은 비용이 포함되지 않으므로 별도로 예산을 잡아야 합니다. 그러나 비행훈련을 예산에 맞추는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 시뮬레이터를 활용하여 비행 비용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터는 모의 비행장치이지요. 에프에이에이는 비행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에프에이에이 승인 비행 시뮬레이터 또는 비행훈련 장치 에프티디를 사용할 때 교육 시간의 일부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인정받을 수 있는 양은 시뮬레이터 또는 에프티디의 유형과 레벨에 따라 다릅니다. 자가용 조종사 자격증에 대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행훈련 장치 레벨 오 최대 두 시간 반까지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 항공훈련 장치 비에이티디 기본 비행훈련을 위한 것으로 주로 계기 비행훈련 및 숙련도 향상을 위해 사용됩니다. 최대 열 시간까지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비에이티디에서의 교육 비용은 시간당 약 오십 달러에서 백 달러 정도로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비행학교와 함께 이러한 시뮬레이터 옵션을 탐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높은 품질의 훈련을 받으면서 예산을 많이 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전문 조종사로 진로를 개발하여 항공사 기장이 될 수 있습니다. 자가용 조종사 자격증을 획득한 후에는 가능성이 무한합니다. 항공 분야에서의 취업과 경력을 원한다면 다음과 같은 추가 해당 자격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계기 조종사 자격증, 야간 비행이나 난해한 기상 조건에서 비행하고 싶다면 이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사업용 조종사 자격증, 소형 및 중형 항공기에 대한 pilot 스킬에 대한 대가를 받고 싶다면 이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즉, 사업용 조종사 면허는 영업용 택시와 마찬가지로 항공기 조종 취업의 기본 조건입니다. 항공사 운송용 조종사 ATP 자격증, 대형 운송용 항공기를 조종하는 것을 꿈꾸고 있다면 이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일반적으로 ATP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특정 비행시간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그러나 운송용 항공기 임대료 및 유류 비용이 높아 개인이 운송용 항공기를 실제 비행 훈련한다는 것은 불가능하지요. 이제 여기 흥미로운 정보가 있습니다. 항공사에서 부기장으로 알려지는 씨오 pilot는 일반적으로 사업용 조종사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부기장은 ATP 자격증을 요구하지는 않지만 다른 항공기 특정 요건을 충족하고 관련 한정 기종 자격증을 소지해야 합니다. 정확한 기준은 국가와 항공관리 기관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비행시간을 투자 없이 채우기 위한 대안적인 경로를 찾고 있다면 군 조종사로 입대를 고려해보세요. 한국에서는 대부분 공군사관학교를 통한 경로가 일반적이지만 헬리콥터 pilot으로서 군 비행 경험을 원하는 경우 육군 항공에서도 흥미로운 조종 준사관의 지망 기회가 있습니다. 여기 중요한 점은 사업용 자격증 취득 조건은 헬리콥터나 고정익 항공기를 비행하기 위한 엄격한 구분 요건이 없다는 것입니다. 군에서 유용한 비행 시간을 축적하고 나중에 이 비행 시간을 인정받아 미국이나 한국에서 필기 시험만 통과하여 사업용 라이선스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추가적인 고정익 비행 등 추가 전환 한정을 획득할 문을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요약하면 조종사가 되는 것은 도전과 보상으로 가득한 흥미로운 여정입니다. 항공산업은 조종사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면서 다양한 기회로 가득합니다. 지역 항공사, 저가 항공사, 에어, 택시 및 그 이상의 시장 규모를 고려한다면 하늘을 향해 도전하는 이들에게 밝은 미래가 펼쳐집니다. 더 많은 지식을 원한다면 어프돔 닷 컴에서 추가 학습 자료를 탐색하고 무료 상담을 위해 언제든지 문의하세요. 안전한 비행을 기원하며 조종사가 되는 꿈이 이루어지길.